못 떴어? 어?
그 다음 날.
자, 그래, 얘부터 빨리 해치우고. 어. 와, 잠깐만. 야, 약간 쎄한데? 와, 잠깐만. 이게 끝이긴 한다. 님들 이거 이 대야. 삼이야, 삼. 아니, 프리덤 몇이냐? 아니, 갑자기 궁금하네. 얘가 더 높다고? 아니, 얘가 훨씬 쉬운데? 오케이, 오 퍼센트 좋아. 나름 진전이 빨라. 오케이, 십일 퍼센트 벌써 왔어, 벌써. 중국인도 와서 리크 신청하네. 그러네. <laughs> 你好. 어, 你好,你好,你好. 어, we love, 어, 자, 자, China. 어. Do you know, 어, 봉준호? 예, 비티에스. 예, 즈레? 죄송합니다. 어, 스웩 루트 아니야? 스웩 let's go. 오케이, 십칠 퍼센트 개많이 갔는데? 아니, 잠깐만. 가자. 오케이, 삼십일 퍼센트. 어, 삼십일 퍼센트 왔죠? 자, 이제 후반 파트. 아, 근데 설마 이게 소고기를 먹을 만한 맵은 아니어서 설마 먹겠냐? 보통 이 대에 몇 어템 정도 쓰시나요? 프리덤을 보면 되거든요. 삼백삼십 어템 정도 씁니다. <laughs> 이 새끼가 사인데. 어, 뭐야. 아까, 오, 뭐? 뭐임? 어? 이거 뭐냐? 어? 아니, 자, 아.
아으, 꾹 누르면 안 돼. 아으, 참 이게 어 fluke가 이제 한 칠십까지는 가, 칠십에서 가도 fluke잖아. Fluke는 무조건 성공할 거야, 난. 그렇게 믿어. 아유, 마지막 유에프오에서 죽으면 바보지 뭐. 설마. Fucking go. 아, 진짜 이거 좀 까빠락게다. 아, 나, 나랑 눌렀잖아요. 아, 진짜. 아, 저. 난 어차피 fluke 할 거라 전 뒤에서 죽을 생각 추호도 없거든요. 난 행복하다. 으, 진짜. 와, 잘 참았다. 클릭할 뻔했는데. 와, 죽을 뻔했다. Let's go! 아, 진짜 가만히 있다가 따다다닥 사연타라고. 아, 뭘 let's go야 이 새끼. 너 말하지 마. 가만히 있어 진짜. 아, 너 너 너 너 너 너 지금 입 닫아야 돼. 너 너 너 너. 아. 잠깐만, 이것도 fluke 인정입니까? <laughs> 아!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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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재밌으셨나요? 아니 근데 팔십구 도 플루크 인정협회에서 인정을 해줘요? <laughs> 아니 나를 잡아두려는, 나 그럼 제목에 자랑스럽게 플루크 from 팔십구 퍼센트 적어도 되는 거예요? 아, 깼다고만 적어야 되겠다. 그지? 팔십구는 좀 그렇지. 아우 눈 아파. 딴딴딴딴. 와 근데 심장 개쫄렸다 방금. 와 나 진짜, 와 심박수 있었으면 지금 한 백육십 뚫었을 듯? 지금? 컨시 하잖아. 어, 준내 컨시해. 컨트롤이 시원시원해. 아우 눈 아파. 깼죠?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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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했지, 잡는다고. 말했지요? 내가 말했잖아. I beat it! 하... 몇 오템이냐? 아이고야. 팔, 팔백, 팔백구십삼, 사, 팔백구십삼, 어템, 지지, 이지, 나가. 아유.